안녕하세요, 밍구입니다. 예, 오늘 컨텐츠는 무엇이냐? 여기 난쟁이 비밀통로 열 시간 한번 써보기입니다. 예, 열 시간 썼을 때 이발디를 얼마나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원래 한 시간 있고 충전 시간 여덟 시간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더 이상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홉 시간 있는 상태에서 나중에 어차피 물약도 한번 챙겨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 한번 다시 충전해서 열 시간 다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은 눌러도 충전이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버프 같은 경우는 요리만 먹을 겁니다. 그리고 제 스펙은 공격력 백삼십팔, 공속 팔십, 명중 백구십일, 그리고 방어력 이백사십팔 이 정도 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열 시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캐릭터 귀속이랑 귀속 아이템만 들고 있고, 예, 나머지는 창고에 다 넣어놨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열 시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단계 상처 입은 길 갈 거고요. 자, 일 번 방 같은 경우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보이시죠? 자, 이 번 방으로 가서 해보겠습니다. 네, 확실히 이 번 방에 사람이 적죠? 이 번 방 여기 사람 좀 없는데 요쯤에 돌릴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중간 점검 때 한번 뵙도록 할게요. 네, 중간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섯 시간 정도 지금 경과했고요. 경험치는 오십육 퍼센트에서 육십 점 사팔 퍼센트 해서 삼 점 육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는 이십칠만 원 벌었고, 물약 소모는 칠백팔십육 개 정도 소모했어요. 다섯 시간 동안. 그리고 이발디 방어구 한 개, 그리고 방어구 강화석 스물세 개, 무기 강화석 여덟 개, 세공석 열한 개, 난쟁이 모래시계 하나 먹었습니다. 장신구 강화석은 한 개도 못 먹었어요. 희한하게 다섯 시간 동안 이발디 하나 먹었고요. 이렇게 스무 개, 여덟 개. 자, 이제는 다섯 시간 더 채우고 마지막 최종 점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 시간 다 채웠고요. 최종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레벨 육십사 기준 경험치 팔 점 오일 퍼센트 올랐습니다. 열 시간 동안. 경험치는 필드 사냥보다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골드는 사십칠만 정도 벌었고, 다이아는 이발디 방어구 두 개 삼백사십 다이아, 방어 강화석 사십칠 개 삼십이 다이아, 무기 강화석 열일곱 개 팔십오 다이아, 세공석 스물세 개 육백구십 다이아, 모래시계 한 개 백이십사 다이아, 장신구 강화석 여섯 개 이백십육 다이아. 저희 서버 기준으로 계산했고요. 총합은 천사백팔십칠 다이아입니다. 그리고 모래시계 열 개의 가격은 천이백사십 다이아니까 한 이백사십칠 다이아 정도 벌었네요. 근데 열 시간밖에 체크 안 한 것도 있고, 솔직히 오딘이란 게임이 운빨 존망 게임 아닙니까? 그걸 감안하면은 제가 봤을 때 저는 아이템을 못 먹은 것 같아요. 운이 좋은 분들은 다이아를 훨씬 더 많이 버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영상 반응이 좋으면 저 이제 레벨 육십오 찍고 나서 난쟁이 던전 오 단계에 가서 또 한번 열 시간 컨텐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